네, 북한 새로 읽기 시간입니다. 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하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까지 제시해 봅니다. 자, 오늘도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엔케이 이광백 대표 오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자, 최근 정부에서요. 어, 개인이 장마당에서 식량을 판매하지 못하도록 단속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네요.
네, 지난 시월 말에도 한번 있었고요.
예.
그리고 십일월 중순에도 함경북도 주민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음.
개인이 길거리에서 알곡을 판매하는 현상을 철저히 없앨 때에 대한 지시가 내려왔다.
예.
어, 이런 제보가 있었고요.
음. 예.
이 지시 때문에 요즘 개인이 식량을 판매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다. 이런 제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정부가 장마당의 쌀 판매를 금지했다는 그런 이야기인가요?
어, 일단 함경북도 청진시 사례를 봤더니요.
예. 예.
어, 식량 판매소나 국영 상점을 제외한 곳에서 식량 판매는 금지한다.
음.
어, 이런 상황이라는 거고요.
예.
이와 같은 조치는 국경 지역뿐 아니라 북한 전역에서 벌어지고 있다.
음.
이런 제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걸 보면 어, 정확히 말하면 정부가 장마당 쌀, 쌀 판매를 단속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어, 첫째, 종합시장에서 개인 상인의 식량 판매는 금지한다는 거고요.
어.
다만 둘째, 주민들은 당국이 운영하는 양곡 판매소에서만 식량을 구매할 수 있다.
예. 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걸 종합해 보면 장마당 쌀 판매권을 사실상 정부가 독점한 조치로 보입니다.
아, 자, 그러니까 장마당에서 개인 상인의 쌀 판매를 금지한 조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나요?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뭐 장마당에 쌀 팔지 마 이건 아니라는 거고요.
네. 예.
다만 개인은 팔지 마, 국가만 팔겠어.
아, 개인은 안 돼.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예.
어, 이와 같은 조치를 실행하기 위해서 일부 지역에서 현재 종합시장에서 식량 매대를 없앴다고 합니다.
예.
일단 일반 주민들 중에 직장에 나가는 사람은 어, 직장에 등록한 가족 수만큼 일종의 식량 공급 카드라는 것을 받아가지고 이걸 가지고 양곡 판매소에 가서 식량을 구입하도록 했다라는 어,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음. 예. 어.
이런 조치를 하다 보니까 지금 시안전부, 동분주소 안전원들까지 거리를 돌면서 어, 식량 판매소 말고 개인이 식량 판매하는 거 다 단속하고 있답니다.
네. 음.
심한 경우 식량을 판매하는 사람이 발각될 경우에 식량을 몰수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사실 이런 조치를 보니까 뭐 개인의 결국 쌀 판매 금지 조치인데요. 이게 혹시 식량 배급제로 돌아가기 위한 건 아닙니까?
지금 보니까 식량 배급제 부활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양곡 판매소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양곡 배급소가 아닌 것이죠.
예. 아.
양곡 판매소에서 이 종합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보다 약간 싼 가격으로 판매하는 거죠.
음.
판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급과 판매의 차이는 굉장히 이제 크니까 배급제 부활은 아니다.
예.
대신 판매를 하긴 하는데 종전에 시에 이제 한 군데 있던 식량 판매소를 이걸 동마다 한 군데씩 수를 확 늘린 거죠.
음. 네. 아. 음.
이렇게 늘려놓고 어, 정부 독점 판매제로 전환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렇다면 정부가 장마당에서 이 쌀 판매, 개인의 쌀 판매를 금지한 의도는 뭐라고 보십니까?
김정은 총비서가 지난 구월 팔일이었나요?
네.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에서 이런 내용으로 연설을 했는데요. 농사를 안전하게 짓고 생산성을 높이며 알곡 생산 구조를 바꾸고 양곡 수매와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음. 예.
식량 공급 사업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한 과업이다.
어.
지금 진짜 식량 공급 사업의 지금 일환으로 최근에 앞에서 지금 쭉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식량 공급 사업을 개선한다는 것을 올 하반기에 중요한 사업이라고 언급을 한 대목이 나와요.
네. 어. 음.
그때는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몰랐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지금 최근의 조치들이 그와 관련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네.
식량 공급 사업 개선, 어, 이번에 개인 판매를 금지하고 국가 독점 판매 체계를 구축하는 내용이었을 것 같아요.
예.
사실 현재 식량 유통 구조를 보면 북한 사회는 두 가지죠.
음.
하나는 국가 배급이 있고 장마당에서 쌀을 판매하는 개인 간의 쌀 거래를 하는 요 크게 두 가지 유통 구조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 조치를 통해서 장마당에서의 개인 간 식량 거래를 막아버린 겁니다.
네. 음.
이제부터 장마당 시장 유통과 가격 정하는 거 이런 거 다 국가가 장악 통제하겠다는 의도로 비칩니다.
음. 네. 네. 뭐 과연 뭐 이걸 통해서 얻는 게 무엇일지 일단 그거는 좀 나중에 얘기해 보도록 하고 주민들의 반응이 그다지 좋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식량을 사 먹어야 되는 주민들의 불만도 있는 것 같고요.
예. 네.
특히 식량을 판매하는 상인들의 불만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일단 청진시 주민이 이런 반응을 보내왔는데요.
네.
국가식량판매소 쌀 가격이 개인이 판매하는 쌀 가격보다 많이 낮으면 말도 안 하겠는데 별 차이도 없는데 개인 판매를 금지하고 있어 사람들의 불만이 더 높다, 이런 얘기 해주셨고요.
음. 네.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사람들은 식장, 시장에서 퇴근하면서 개인 쌀 장사꾼들에게 외상으로 당겨 먹고 다음날 돈을 물어주는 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식량 판매소에서는 외상이 안 되기 때문에 돈 없는 사람들은 이를 반길래야 반길 수 없다, 이런 반응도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아. 음.
어쨌든 주민들도 어 정말 뭐 반값이라든가 아니면 뭐 십분의 일이라든가 대폭 싸게 해주는 것도 아닌데 개인 장사꾼, 그러니까 쉽게 여기저기서 살 수 있는 개인 장사를 없애고 국가 식량 판매소를 일원화했다는 것도 약간 불만인 것 같고요.
네. 음. 네.
제가 볼 때 더 큰 문제는 이겁니다. 식량 판매로 생계를 이어오던 상인들, 지금 생계에 직접 위협을 받을 것 같아요.
음. 네.
이 문제로 인한 불만은 크게 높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주민들의 반응은 대체적으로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기업소가 노동자들에게 제공하는 쌀 가격도요, 정부가 통제를 하기 시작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 정부의 식량 통제가 장마당에만 그치는 게 아니고 기업소까지 지금 음, 뭐 미치고 있는데요.
네. 음.
십일월 이십삼일에 내각경제발전위원회 그리고 국가계획위원회 이 두 개의 단체에서 공동 지시문을 내렸는데 그 내용은 정부 그리고 간부와 노동자들에게 자체 식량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소들이라든가 아니면 기관들 거기에 어, 쌀 가격을 너희들 마음대로 하지 말고 기업소나 기관에서 자체로 알아서 막 쌀 가격 싸게 해서 뭐 성원들한테 뭐 제출하고 말고 그런 거 이제 그만하고 국정 가격에 식량을 공급하라는 지시문이 내려왔어요.
예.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자체로 종업원들에게 식량을 공급하는 단위, 기관이나 기업소들은 국가가 정해주는 가격으로만 식량을 음, 직원들에게 줘야 한다.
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철저히 감독하겠다. 이런 지시문이 내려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종업원들에게 식량 공급할 때 지역인민위원회 상업부가 제시하는 이 시기별 식량 판매소 가격이라는 게 있나 봅니다.
네.
자, 일단 여기에 맞춰야 된다. 그리고 최소한 이거보다 더 싸게 공급하면 그건 안 된다.
어. 음.
어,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격을 통제하려고 하네요.
통제하는 거죠.
자, 저희가 좀 기업소 성원들의 반응도 좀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정부는 이런 명분으로 밀어붙이나 봐요.
네.
계획가격 체계를 정상화하겠다.
예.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사회주의 아니냐.
음.
어, 계획경제를 갖고 있는 나라인데 이게 그동안 정상적으로 안 됐으니 이거 정상화하겠다.
네.
그리고 기업소에서 제각각 식량 가격이 다 제각각이지 않냐. 이 가격 질서가 문란해졌다.
음. 어, 이걸 그렇게 보는군요.
이걸 바로 잡겠다.
예.
이게 이제 자유시장 경제의 눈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사회주의 계획경제의 눈으로 볼 때 이것을 가격 문란 행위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음.
자, 요런 명분으로 이 조치를 밀어붙였다는 거고요. 반응은 어떤가? 국정가격 원칙 뭐 조, 좋다 이거죠.
예.
뭐 가격 뭐 문란 어, 좋다 이겁니다. 그걸 바로 잡는 거. 근데 단위별 자체 식량 수급 상황에 맞춰서 어, 공급 가격을 조절하게 놔둬야 되는 건 아닐까?
음.
왜냐하면 어쨌든 자체 돈이 많지 않을 경우에는 식량을 많이 공급하지 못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식량 사올 때 사온 가격들이 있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그럼 그 가격에 맞추어서 종업원들에게도 적당한 가격을 선정해야지, 예를 들어 비싸게 맞춰왔는데 싸게 공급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 아주 아주 운 좋게 싸게 공급해왔는데 막 엄청 비싸게 종업원들한테 가격을 해서 폭리를 취하기도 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근데 여러 가지 사정을 좀 자체에 맡겨두면 안 되느냐 이런 반응도 있었고요.
이게 사실 자본주의에서 나오는 반응이거든요.
그렇죠.
예.
자유시장 경제에서는 그게 되잖아요.
예.
근데 그걸 일부러 만약에 국가에서 국가가 정한 가격대로 하라 그러면 어떤 기업은 아주 싸게 공급했는데 어쩔 수 없이 종업원들이 비싸게 사 먹어야 될 수도 있고요.
음. 어. 그렇죠.
반대, 아주 어렵게 구한 식량인데 너무 싼 가격에 주민들한테 주게 될 경우에 기업에서 손해를 보고 뭐 공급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혹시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음. 그렇죠. 네.
또 이런 주민들도 있답니다.
음.
알아서 먹고 살라던 때는 언제고 농장에서 수매해오거나 외화로 구매해온 알곡 가격까지 왜 국가가 관여하느냐. 어, 현물을 구해오는 곳은 기업소인데 가격은 국가가 제시한 대로만 하라고 하면 결국 손해보는 것은 기업과 종업원들 뿐이지 않겠느냐.
음.
이렇게 불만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자, 정부가 다시 식량 공급과 가격을 통제하기 시작했다는 소식 저희가 쭉 전해드렸는데요. 이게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좀 궁금합니다.
아까 정부는 뭐 명분으로는 계획가격 체계를 정상화하겠다, 뭐 가격 질서 문란 행위를 바로잡겠다 이런 표현을 썼지만 어, 정부의 목적은 두 가지 정도로 일단 해석은 됩니다.
예. 예. 네.
첫 번째는 식량을 유통하고 분배하는 이걸 어, 국가가 그냥 다 관여하겠다, 어, 요런 거잖아요.
예. 음. 네.
그리고 두 번째, 이것은 이제 국가의 어떻게 보면 권력 유지하기 위한 정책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국가의 권력을 이제 식량 부분에도 확대하겠다. 그동안 약간 배급제일 때는 절대적이었는데 이게 장마당으로 가면서 국가에서 이렇게 저렇게 통제를 못했는데 요거 다시 국가가 가져오겠다.
어. 네.
첫 번째. 두 번째 목적은 배급제로 돌아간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배급소에서 쌀 가격을 판매하는데 시장 그동안의 시장 가격에 비해서 큰 차이가 없어요. 거의 비슷해요.
네.
이건 당국이 매우 중요한 수익 사업을 자신들이 장악하게 되는 셈이 돼요.
아.
그럼 국가의 부족한 재원을 이것으로 꽤 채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이 두 가지 목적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정권 권력 유지 그리고 당국의 수익 사업. 자, 이걸 위해서 이제 당국의 단속에도 불구하고 개인이 식량 판매를 하겠다? 그러면 철저하게 이제 금지를 앞으로 해야 될 텐데 이것 때문인지 이미 벌써 어, 근절 의지를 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어, 최근 안전부에서 만약 몰래 판매하다가 단속이 되면 총살형이다 이런 공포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것이죠.
네. 음.
어, 지금은 안전원들을 내세워서 개인의 식량 판매를 단속하고 있지만 좀 지나면 국가가 아마 시범게임 차원에서 진짜 총살할 가능성도 있어 이런 식의 소문들을 장마당에 막 퍼뜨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북한 당국의 의지는 강해 보여요. 다만 아까 우리 진행자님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것이 과연 북한 주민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음.
아니면 더 어렵게 만들까요?
그러게요. 예.
현재로서는 예측이 어려운데 제가 볼 때는 왠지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네. 사실 뭐 핵심에서 약간 벗어난 지금 정책을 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북한은 지금 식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나온 북한 정부의 장마당 쌀 판매 독점 정책에 대해서 오늘 이광백 대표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이광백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